예, 반갑습니다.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국민 참여를 보장하는 개헌 철, 다시 하겠습니다. 국민 참여를 보장하는 개헌 철자법부터 만듭시다. 대한민국 헌법의 의미를 되돌아보는 칠십칠 주년 제헌절에 이재명 대통령, 우원식 국회의장이 개헌 논의를 시작하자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정대철 헌정회 회장님께서도 함께 하셨습니다. 진보당은 환영합니다. 개헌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모든 정치권이 개헌 논의에 적극 참여할 것을 촉구합니다. 개헌 논의는 국민 주권주의에 개헌 논의는 국민 주권주의라는 우리 헌법의 정신에 맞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주권자인 국민이 최고의 헌법 제정 권력이므로 헌법 제정 여부와 내용 등에 대한 결정권이 국민에게 있고 이는 가장 강력하게 보호되는 권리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행 헌법 하에서 국민은 헌법 개정안에 대해 국민투표를 통해 찬성과 반대 의사 표시를 할 수 있을 뿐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법률안과 예산안은 부족하더라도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헌법 개정은 이보다 훨씬 못한 실정입니다. 헌법 개정의 목적은 국민 주권의 실현, 실현입니다. 정치권의 개헌 논의의 핵심 쟁점인 기본권이나 권력 구조 문제도 근본적으로는 국민 주권을 어떻게 실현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중대한 내용을 국회나 소수 정치권의 밀실 협상에 맡겨놓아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개헌안의 범위와 내용을 두고 백가쟁명식의 수많은 의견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개헌 과정에 대한 국민 참여 절차부터 마련해야 합니다. 진보당은 개헌 논의 과정에도 국민 주권주의를 실현하기 위해 국민 참여 헌법 개정 절차에 관한 법률안 발의를 추진하겠습니다. 진보당이 추진하는 국민 참여 개헌 절차 법안의 핵심은 헌법 개정에 대한 국민 참여를 활성화하기 위한 헌법 개정 국민 참여 회의입니다. 법안에서는 국민 참여 회의는 무작위 추첨으로 선정된 오백 명 내외의 국민으로 하되 임기 이 년에 상설적 기구로 설치하도록 정했습니다. 국회가 제출하는 개헌안은 국민의 참여와 토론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국민참여회의는 개헌안을 만들면 국회의 헌법개정특별위원회 위원회는 이를 원안으로 의결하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 별도의 수정안을 의결하고 두 가지 안 모두를 국회의장에게 보고하고 국회 차원의 헌법 개정안 마련에 반영토록 했습니다.
정치권 공방으로 국회 개헌 논의가 무한정 미뤄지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법안에서는 국민참여회의가 국회 개헌특위 회의 개최를 요구할 수 있도록 했고, 특위위원장은 그 회의 결과를 국민참여회의에 제출하도록 했습니다. 진보당의 국민참여 개헌 절차 법안은 국회 개헌특위보다는 상설기구인 국민참여회의의 기능과 활동을 최대한 보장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현행 헌법 하에서도 한계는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개헌 과정에서 헌법 개정, 국민 발안제를 도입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헌법 개정은 그 시점과 우선순위, 의제와 내용 등에 대해서 대단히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이를 조정하고 통합하는 데에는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우선은 개헌의 절차와 그 과정에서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여는 것부터 합의해 나갑시다. 진보당의 국민참여개헌 절차법부터 시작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